네, 안녕하세요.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이온2 신섭 맞이해서 이천 투력까지의 육성 단계별 노하우를 설명드릴 건데요. 단계별로 목표를 세워드리고 그 구간 사이사이마다 어떻게 투력을 올리는 게 좋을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섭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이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도움 정말 많이 될 거니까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. 먼저 여기 밑에 있는 아이템 레벨 제 이천일이죠. 요거를 맞춰야 되는 이유가 각종 컨텐츠마다의 입장 투력이 있습니다. 네, 이게 아이템 레벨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니까 투력이라고 얘기를 할게요. 네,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천 점 맞춰야지 어비스를 들어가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원정에서 던전 정복 난이도로 가시려면 천육백 점, 천팔백 점부터 초월의 사 단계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초원 천팔백 점이죠. 그리고 마지막 이천이백 점을 찍어야지만 원정에서의 불신과 이제 암구를 도실 수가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목표를 설정을 해 드릴 거고, 이 아이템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는 딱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. 네, 장비의 강화 수치랑 아래쪽에 있는 이 마석, 옵션들이 중요하고, 두 번째가 데바니온, 저희 스탯 포인트를 챙기는 건데요. 요 데바니온에서도 노드 한 개마다 일 점씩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백오십삼 점 네, 채워놨죠. 요걸로 인해서 투력이 사백오십삼이 올라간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아르카나인데요. 아르카나가 저희 초월을 돌게 되면 주는 그 보상이거든요. 약간 카드 시스템인데 고급 등급 사십, 그 다음에 뭐 일반 등급은 이십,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또 많이 전투력을 올려주는 그런 컨텐츠예요. 일단 일부터 사십오 렙 만렙까지는 여러분들이 쭉 그냥 키워오세요. 메인 퀘스트만 뚫으면서 육성을 하시게 되면 만렙 달성했을 때 대략적으로 투력이 구백 정도가 될 겁니다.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메인 퀘스트만 뚫었을 때예요. 좀 더 내실이나 다른 것들을 하신 분들은 뭐 구백오십에서 후반 혹은 천 점도 나오시긴 하실 텐데 일단 기본 구백 점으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비스를 들어가기 위한 천 점은 맞추기 정말 쉽고요. 근데 그 다음 이 차 목표가 중요한데 천육백 점을 한 번에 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이 사이사이에도 약간의 좀 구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반 나눠서 설명드릴게요. 먼저 구백 점부터 그 다음에 천삼백 점까지, 요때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내실이라는 걸 쌓으셔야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메인 퀘스트를 끝까지 클리어를 하시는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십오 레벨을 달성을 했더라도 오른쪽에 메인 퀘스트 이 노란 색깔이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. 누르면 또 진행이 되거든요. 요 사십육 레벨을 찍고 오라고 하는 게 마지막이에요. 그래서 메인 퀘스트를 다 뚫으시면은 얻을 수 있는 게 네, 요거 유일무기랑 그 다음 팔찌입니다. 네, 팔찌 같은 경우에는 저희 거래소에도 지금 팔지 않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 두 개를 필수적으로 맞춰주셔야 되는데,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이 메인 퀘스트 끝까지 뚫으려면 마지막 보스가 정말 힘들 거예요. 이 보스가 힘들면 그때 좀 쌓고 오셔야 되는 게 바로 내실인데, 거기서 필요한 첫 번째가 바로 지역 퀘스트입니다. 네, 제이를 누르신 다음에 지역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퀘스트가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 요걸 일단 다 뚫어주셔야 돼요.
그리고 사십오 레벨을 찍게 되면 원래 없었던 퀘스트들도 사십오 렙째로 막 생기거든요. 엄청나게 많아질 텐데 그 중에서 어차피 기본적인 데바니온이라는 스탯 포인트는 다 있을 거고, 그 외적으로 뭐 장비라든지 아니면은 룬 아이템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spec up 요소들이 또 있을 겁니다. 뭐 어차피 다 깨야 되긴 하겠지만 여기에서 좀 더 스펙이 잘 올라갈 것 같은 거, 그거 위주로 먼저 한번 클리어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하셔야 되는 게 주신의 흔적이에요. 네, 요 깃털 찾는 게 주신의 흔적이고, 동그라미가 봉인 던전, 그 다음에 요 모닥불이 주둔지 던전인데요. 일단 기본 요런 것들은 다 물음표로 되어 있을 겁니다. 던전들은 흔적들은 안 보일 거고요. 사실 전투력을 제일 올리기 쉬운 게 봉인과 주둔지 던전을 도는 게 제일 쉽기는 하거든요. 하지만 요게 여러분들이 사십오 레벨을 찍게 되면 모든 몬스터가 사십오 레벨로 동일하게 바뀌게 돼요. 그러면 그 던전을 도는 게 굉장히 좀 힘들어집니다. 네, 그래서 뭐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애초에 여기를 도시는 것도 괜찮긴 하겠지만 그 전에 앞에서의 뭐 지역 퀘스트, 그 다음에 주신의 흔적에서의 좀 스펙을 쌓고 메인 퀘스트도 끝내고 나서 무기나 팔찌를 먹고 나서 spec up을 한 다음에 던전들을 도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. 네, 요 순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주신의 흔적이 많이 위치가 없을 텐데 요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. 요거는 제가 공유를 고정 댓글을 통해서 해드릴게요. 네, 하시면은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마족이라든지 아니면 천족, 네, 이렇게 해서 위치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다만 요거는 모바일로는 안 열립니다. 네, 무조건 피씨로만 열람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내가 어느 부분에서 덜 찾았는지를 모르시겠다면 여기 위에 느낌표를 눌러보시면 주신의 흔적이 어디서 빠졌는지 볼 수가 있어요. 네, 빠진 거에 대해 찾아서 좀 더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위치 찾아가지고. 자, 일단 여러분들이 천삼백 점까지는 요 네 가지만 지켜주시게 되면 충분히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여기에서 좀 두 가지 정도는 상시로 지켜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, 네, 시간 날 때마다 하셔야 되는 거. 일단 슈고페스타, 그냥 미니게임 하는 거거든요. 네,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잘하시는 거 위주로 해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루에 네 번 기회 쌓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일주일 동안 누적이 되기 때문에 총 이십팔 개 이 안에만 사용을 하시면 돼요. 꼴찌 했을 때 보상 한 두 개 내지 세 개만 깔 수 있었다면 일 등을 하시면 보상을 여섯 개를 깔 수가 있어요. 네, 근데 그 까는 거에 있어서의 소비되는 보상 열쇠는 한 개로 동일하고요. 최대한 일 등 노리는 위주로 해서 자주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시공이라는 컨텐츠예요. 어, 각각 종족이 마족이랑 천족이 있죠. 제가 지금 마족인데 이 마족에서 상대 진영 천족으로 넘어가서 이제 사냥을 하던 퀘스트를 깨거나 혹은 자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던전들을 도는 건데요. 새벽 두 시, 여섯 시, 열 시, 오후 두 시, 여섯 시, 열 시 이렇게 총 네 시간 간격으로 오픈이 되고, 여기에 대한 위치는 맵을 쭉 여시면은 약간 톱니바퀴 모양으로 이 연보라색으로 문양이 뜨게 돼요.
요게 고정 위치이긴 한데 고정 위치를 중에서도 약간 랜덤으로 뜨게 되거든요. 요거는 잘 보시고 오픈이 되게 되면 그 위치로 가서 이제 시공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인기가 많은 서버 같은 경우에는 금방 차게 돼요. 어, 인원이 꽉 차게 되면 그 뒤부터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시간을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. 이게 다음 패치 이후에는 무조건 만렙 분들만 들어갈 수 있게끔 패치가 된다고 하니까 만렙 사십오 렙이 아니신 분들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했다면 이제 천삼백 점은 기본적으로 다 맞추셨을 겁니다. 여기서 이제 원정 정복 이 바크론과 우르구구 가기 위한 천육백 점을 찍으셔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가 유일템 세팅인데요. 뭐 위에서 슈고페스타 보상으로도 받는 것들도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냥을 좀 통해서 득템하시는 것도 있을 거고, 혹은 봉인 던전, 주둔지 던전을 돌면서의 득템한 것들도 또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나름의 돈이 있으시면 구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템 강화를 하셔야 되는데 무기랑 가더는 제 유일템은 십 강 정도 추천을 드립니다. 공격력을 올려주는 중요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꽤나 오래 쓸 거기 때문에 일단 올려주시고, 여러분들이 한 개에다가 강화를 몰빵한다고 한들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템들은 그냥 골고루 올려주시는 게 가장 아이템 레벨 올리기에는 제일 베스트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고, 그리고 나머지 희귀템들 있죠. 파란 색깔 요거는 이전에도 마찬가지인데 파템들은 웬만하면 오 강 정도씩만 베이스로 해주세요. 키나가 딱 적당히 들어가는 그런 강화 수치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해주시고, 그 다음은 아이템을 이렇게 맞추셨다면 다음이 마석과 영석 작업입니다. 네, 밑에 붙어있는 요 옵션들 있죠. 네, 추가 부가 옵션이라 보시면 되는데, 네, 마석은 무기랑 방어구, 그 다음에 영석은 장신구에 사용되는 그런 재화예요. 희귀 아이템에다가는 하급 마석을 써도 괜찮지만 내가 오래 쓸 유일 아이템에다가는 상급 챙겨주는 게 제일 베스트다. 상급을 구매하지 마시고요. 요것도 제작을 통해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. 네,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세 번째가 대바 포인트 구매입니다. 저희가 봉인 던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일단 기본 슈고 페스타, 여기서의 페스타 상점에서 대반용 결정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저 일단 스텝 이까지는 구매를 했는데 이까지 구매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악몽 상점이라고 해서 악몽 컨텐츠를 돌고 상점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있습니다. 요것도 아리엘에서의 대반용 결정인데 이 아리엘 쪽은 피비이 쪽 저희 사냥하는 거 보스 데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점이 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좀 좋아요. 그 다음은 일일 던전 강화석 파밍이 있습니다. 저희 일 던 보시게 되면 요게 주간 일곱 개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수요일 다섯 시마다 이게 초기화가 돼요. 그 전까지 요걸 무조건 다 돌아주셔야 돼요. 왜 강화석이 많이 필요하냐면 아뮬렛이 제가 지금 유일 등급이잖아요, 두 개가. 이 전에가 이 희귀 전승 등급이었고 이 전에가 고급 등급이었어요.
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십 강을 찍으시게 되면 물질 변환을 통해서의 장비 한 개씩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죠. 십 강일 때 희귀, 그 다음에 희귀 십 강일 때 유일 등급으로 해가지고 엔드급이 요 유일 두 개예요. 그래서 지금 엔드급을 찍어놨는데 여기까지 들어가는 키나랑 그 다음에 강화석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. 네, 그래서 좀 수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또 유일 등급을 강화할 때는 얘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요거를 추천드리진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 벨트를 최대 유일 등급으로 만드시려면 상대방 시공 넘어가서 여기 종족에서의 네 번 정도는 주둔지 던전을 클리어를 하셔야 돼요. 이게 주둔지 한번 클리어할 때마다 벨트 강화서가 한 개씩 나오거든요. 지금 네 종족에서 다 클리어를 하시고 상대방 종족에서 네 개를 클리어하셔야지만 유일 등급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. 네, 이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이 내실 쌓고 요거에서 천육백 점까지는 찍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천팔백 점 초월 사 단계까지의 좀 파밍인데, 일단은 천육백 점을 이렇게 딱 찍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게 바로 원정에서 정복의 우르구구와 바크론이 있습니다. 이 두 개 던전을 통해서 최소 유일 등급 혹은 운이 좋으면은 이 영웅 등급까지 바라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목표를 유일 등급 정도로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가도도 나오게 되는 이 바크론을 좀 더 추천드리기는 해요. 물론 우르구구에서 아이템 무기도 있고 그냥 장신구도 많이 있긴 하지만 사실 장신구를 저 어비스 장비를 많이 맞출 거기 때문에 얘보다는 바크론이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물론 여기에서 난 다 필요 없이 무조건 무기를 맞출 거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 우르구구 도셔야 됩니다. 그 뒤에 어비스 장비를 맞추셔야 되는데 어비스 장비는 어비스에서 교환 상점, 네, 장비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장신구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일 싸게 맞출 수 있는 반지 두 부위 먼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고, 내가 쟁을 아예 안 할 거다라고 하신다면 굳이 이거를 맞출 필요는 없거든요. 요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비스 포인트를 맞추시면서 반지, 그 다음 귀걸이, 목걸이 순서대로 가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악세를 세 부위를 맞췄습니다. 반지 두 개에다가 목걸이, 이렇게 해서 저는 좀 스펙을 챙긴 편이고, 그 다음에 어비스 지역에서 주신의 흔적을 또 찾을 수가 있어요. 네, 어비스 지역도 여기 보시면은 사이트에 A 지역 해가지고 이렇게 주신의 흔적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. 어비스 주신의 흔적은 이걸 채우게 되면 요 아스펠 대바 포인트를 주게 돼요. 네, 그래서 요걸 통해서도 또 저희가 아이템 레벨을 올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피브이피 옵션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아이템 레벨을 좀 더 챙길 수가 있다. 네, 천팔백 점까지는 좀 챙기셔야 돼요. 네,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비스 포인트를 내가 얻기가 힘들다 하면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가 사명이라는 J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일 회가 있어요. 네, 여기를 통해서도 어비스 포인트를 오백씩 챙길 수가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어비스 일 회가 있는데 이건 어비스 지역에 넘어가시게 되면 어비스 우측편에 지령서라는 게 있어요. 지령서 의뢰. 요게 하루마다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구매를 하시고 난 이후에는 지금 저는 세 개 쌓아놨죠. 어, 이거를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가 보급 의뢰가 있어요. 긴급이 하루마다 하는 거고 주간, 그 다음에 시즌마다 나눠져 있는데 여기서 아이템 가지고 계신 것들을 납품을 해서 이 어비스 포인트를 또 챙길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특히나 요 앞에 있는 것들이 있죠. 요 아이템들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획득처가 슈고페스타예요. 슈고페스타를 통해서도 나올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창고가 되게 넓으신 분들은 슈고페스타에서 얻은 아이템들을 창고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요 보급 의뢰가 열렸을 때 필요한 아이템들을 갖다 넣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 네 번째가 시즌 보상이 있는데요. 요거는 여러분들이 뭐 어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채우게 되면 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도 있어요. 이게 좀 굉장히 많이 챙겨주게 되기 때문에, 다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맨 마지막에 받으세요. 왜냐면 많이 또 어비스 포인트를 가지고 있으면 뺏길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어서 최대한 다른 것들에서 하루마다 챙겨주시고 나서 마지막에 시즌 보상 모자랄 때마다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그 다음 어비스 낙사가 있죠. 하지만 요것보다 좀 중요한 게 지금 오른쪽에 공명, 요게 회랑이거든요. 각각 눌러보시게 되면 총 세 가지의 아티팩트 중에서 종족마다 점령한 그런 회랑들이 있습니다. 천족이 지금 두 개 점령을 했죠. 마족이 하나 점령했어요. 이게 던전인데 오 분 동안 사냥할 수 있는 던전이에요. 몬스터가 꽤나 약하고 몬스터가 많이 있습니다. 여기서 오 분 안에 최소한 팔천 정도에서 만 천, 이천 정도까지는 획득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. 하루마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또 많은 어비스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한 천팔백 점 정도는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천팔백 점을 맞추고 난 이후에는 한 번에 또 스펙업을 뻥튀기를 시킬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 그게 바로 초월이에요. 초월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아르카나라는 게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이십에서 사십 전투력 올려주게 되는데 아르카나가 총 다섯 부위를 끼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 등급으로 맞추면은 백, 만약 고급 등급으로 싹 다 맞추면 이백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다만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단계가 높아질수록 패시브 효과가 아닌 액티브 스킬 붙어있는 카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최대한 높은 단계를 깨는 게 좋긴 한데 천육백 점 혹은 천팔백 점 맞춰가는 구간에서 정말 좀 모자른다고 하신다면 일 단계 내지 이 단계 정도 여기를 한번 돌아주시면서 보상을 획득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뭐 이 이후에는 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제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마석 영석 작업을 좀 하신다면 그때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점까지는 좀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지막에 여기 지금 아이템 레벨이 아닌 따로 내실을 쌓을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바로 만신전이거든요. 만신전이 저희 퀘스트를 클리어하시거나 아니면 제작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조각상들이 있어요. 여기서 올라가는 스탯이 뭐 죽음 공간, 자유 죽음, 지혜 생명, 환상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도 지금 하나하나 다 스탯 포인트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아이템 레벨은 아니지만 내실적으로 쌓을 수 있는 스탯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하고 지금 아이템 레벨이 비슷한 것 같은데 좀 내가 약하다, 상대방이 센 것 같다 한다면 이런 내실이 좀 잘 쌓여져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제가 이천 점까지 맞춰오면서의 좀 총 노하우들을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. 요것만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구간별로 정말 막히는 거 없이 플레이가 좀 가능하실 거고, 끝으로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시고 해당 영상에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만 원짜리 멤버십을 또 뿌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